안녕하세요. 툴레 경기 남부총판 K트레일러입니다. 수십 년 캠핑을 다닌 베테랑 캠퍼들도 수납에 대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닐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하나면 더 이상 스트레스 받지 않고 즐겁게 캠핑을 다니실 수 있습니다. 툴레 모션 엑스티 X 라지 루프박스와 블랙 윙바 엣지 가로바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루프박스가 장착된 차량은 All New 스포티지 차량이고요. 스포티지뿐만 아니라 다른 차량에도 정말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루프박스 장착 전에 먼저 가로바를 설치합니다. 지붕에 무엇인가 올리기 위해서는 가로바가 기본 베이스이죠. All New 스포티지 같은 경우에는 일반 지붕, flush rail 두 가지 타입으로 지붕이 나뉘는데요. 오늘 작업 차량은 flush rail 차량으로 옆으로 튀어나오지 않고 일체형으로 마감되어 있는 블랙 윙바 엣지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사각바나 윙바 에보보다 낮게 장착되기 때문에 차고 높이에 민감한 에스유브이나 미니밴 차량들이 가장 선호하는 가로바입니다. 이렇게 가로바 설치는 끝났습니다. 이제 루프박스를 가져왔어요. 깔끔한 디자인과 보증된 내구성으로 인기가 아주 많은 제품입니다. 기존 구형인 모션과는 다르게 상품성을 강화해 출시된 모션 엑스티 라인업은 활용성과 상품성을 강화했고 더욱더 스포티한 디자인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모션 엑스티 제품들은 툴레 루프박스 중에서 최초로 슬라이드 락을 채택하였습니다. 덮개가 자동으로 잠길 뿐만 아니라 잠김 상태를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죠. 트렁크에 간섭 없이 깔끔하게 장착 마무리. 가로바는 물론 루프박스는 전부 전문 작업자들이 트렁크, 안테나, 선루프, 전면 시야 방해 없이 꼼꼼하고 정확하게 측정하여 세팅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용자와 주위 사람들의 안전을 가장 우선으로 생각하는 브랜드 툴레. 자체적인 테스트 센터를 별도로 만들어 개발한 제품에 대해 혹독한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이러한 테스트를 모두 통과해야지만이 툴레 스티커가 부착되어 전 세계로 판매되기 때문에 제품의 품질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툴레 모션 엑스티 엑스라지 루프박스와 블랙 윙바 엣지 가로바를 소개해드렸습니다. K트레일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